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곁에 있는 이 사람이 정말 평생 인연일까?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생을 살아가며 만나는 수많은 인연 속에서 진짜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 함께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 진짜 인연을 분별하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지혜는 삶을 덜 외롭게 하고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면 공감의 징표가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일. 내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귀 기울임이 곧 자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큰 힘은 말보다 들어줌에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가 되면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새삼 깨닫게 되지요. 우리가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하고 싶은 말, 풀리지 않은 마음의 짐도 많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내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줄 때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김 씨는 최근 직장에서의 어려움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속내를 털어놓는데 아내는 단 한마디 충고도 하지 않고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말이 끝나자 김 씨는 괜찮아, 잘하고 있어라는 짧은 한마디 위로만 들었을 뿐인데 그날 밤 오랜만에 편안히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위로는 긴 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귀 기울여 들어주는 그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란 남의 고통을 알아차리고 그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다는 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자비의 실천이자 가장 깊은 공감이라는 뜻입니다. 중장년의 삶에서는 특히 이러한 태도가 큰 의미를 가집니다. 가족 간에도 친구 사이에서도 조언보다 먼저 필요한 것은 진심으로 들어주는 마음이니까요. 다시 말해, 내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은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듣는 과정에서 우리는 상대의 고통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지금 내 곁에서 묵묵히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사람이 바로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진짜 인연일지 모릅니다. 이. 힘든 순간 곁에 남아주는 사람. 고요 속에서 드러나는 진짜 인연. 진정한 인연은 평탄할 때가 아니라 힘들고 지친 순간에 드러납니다. 즐거운 자리에선 누구나 함께할 수 있지만 무너져 내리는 순간까지 곁에 남아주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고난 속에서 진실한 벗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이 세 이모 씨는 몇 해 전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닥치자 많은 지인들이 하나둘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시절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 한 명은 끝까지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 친구는 큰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주기적으로 찾아와 함께 밥을 먹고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 단순한 존재감이 이 씨에게는 살아갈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힘든 순간에 남아준다는 것은 꼭 대단한 행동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곁을 떠나지 않는 그 자체가 큰 힘이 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시련을 안겨줍니다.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갈등까지 이런 시간에 곁에 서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은 반드시 소중히 지켜야 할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벗은 나를 비추는 거울과 같으니 어려움 속에서 그 빛은 더욱 또렷해진다. 우리가 힘든 순간에 비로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진심으로 나를 위하는 사람인지, 누가 형식적인 관계였는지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세상이 등을 돌려도 곁에 조용히 남아주는 한 사람. 그 고유한 존재가 바로 진짜 인연이며 끝까지 함께해야 할 동반자일 것입니다. 삼. 작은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 함께 웃는 것이 복이다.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진짜 인연은 거창한 순간보다도 작은 기쁨을 함께 나눌 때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오지 않고 함께 웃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서로의 작은 기쁨을 나누며 웃을 수 있는 관계야말로 오래도록 이어질 수 있는 귀한 인연이라는 뜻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남편과 함께 매일 저녁 산책을 나섭니다. 특별한 목적도 없이 동네 길을 걸으며 하루 동안 있었던 작은 일들을 이야기하고 사소한 농담에 함께 웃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아주머니가 나를 알아보고 먼저 인사했어라는 단순한 말에도 남편은 기뻐하며 맞장구를 치지요. 이런 순간들이 쌓이며 두 사람은 서로의 삶을 지탱하는 힘을 얻는다고 합니다. 작은 기쁨을 나눈다는 것은 단순히 웃음을 공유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마음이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작은 일에도 웃음이 터져 나온다면 그 인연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고 웃음은 퍼질수록 관계를 단단하게 묶어주기 때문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큰 성취보다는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이 더 큰 의미를 가질 때가 많습니다. 아이가 해준 짧은 전화, 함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친구의 우스운 농담 하나. 이런 순간들을 함께 즐기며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단순한 지인이 아니라 마음의 벗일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힘든 이야기를 할 때도 좋지만 아무렇지 않은 일상 속에서 웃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와의 웃음은 곧 복이며 그 순간은 삶을 더욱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인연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는 사람, 무조건적 존중의 가치. 진짜 인연은 나를 꾸미지 않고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는 것이 지혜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자비라 하셨습니다. 이 말은 곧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진정한 관계의 바탕이라는 의미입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 세 장 씨는 은퇴 이후 새로운 취미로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 나이에 무슨 그림이냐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끝까지 장 씨의 선택을 존중하며 응원했습니다. 그림 솜씨가 서툴러도 전시회에서 결과물이 초라해 보여도 아내는 늘 당신이 즐겁다면 그게 최고야라고 말했습니다. 그 따뜻한 지지가 있었기에 장 씨는 자신감을 잃지 않고 꾸준히 그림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족함과 단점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연은 그 부족함을 고치려 들지 않고 오히려 그것까지 포함해 존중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이 무조건적 존중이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수십 년간의 경험과 습관을 지니고 있기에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관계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존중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준다는 것은 상대의 과거, 성격, 습관까지 껴안는다는 뜻이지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차별 없는 수용이라는 가르침처럼 진짜 인연은 조건이나 계산 없이 나를 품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곁에도 그런 분이 계신가요? 꾸밈 없이 서툰 내 모습마저도 웃으며 받아주는 사람. 바로 그가 무조건적 존중의 가치를 실천하는 놓치지 말아야 할 진짜 인연입니다. 오. 슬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사람, 공감적 경청의 힘. 누군가의 슬픔을 진심으로 받아들여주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진짜 인연입니다. 우리는 흔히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라는 말로 상대의 슬픔을 덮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정작 필요한 것은 조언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아픔을 존중하고 공감하며 들어주는 태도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이 세 이 여사님은 몇 해 전 어머니를 떠나보내며 큰 슬픔을 겪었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동안 많은 지인이 위로의 말을 전했지만 대부분은 형식적인 위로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한 친구는 멀리서 찾아와 아무 말 없이 곁에 앉아 하루 종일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이 여사님은 그 따뜻한 손길 덕분에 마음속 깊은 슬픔을 억지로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흘려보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큰 위로는 말에서 오지 않고 슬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태도에서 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것이 자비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슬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 마음의 무게를 인정해주는 것이야말로 자비의 실천이지요. 중년 이후 우리는 수많은 이별과 상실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 곁에서 힘내라는 말보다 나는 내 곁에 있어라는 침묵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평생 곁에 두어야 할 귀한 인연입니다. 공감적 경청은 단순히 듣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의 고통을 내 마음에도 비춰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슬픔을 너무 가볍게 흘려보낸 적은 없으신가요? 반대로 내 아픔을 소중하게 다뤄준 사람이 있었나요? 그 경험이야말로 우리가 누구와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잣대가 됩니다.
육. 나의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 늦은 때는 없다는 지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이를 핑계 삼아 새로운 도전을 멈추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인연은 그런 순간에 늦은 때는 없다며 나의 성장을 응원해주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도 한 송이 꽃이 피는데 늦고 빠름은 없다. 각자의 때가 있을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중년 이후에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해줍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구 세 정 씨는 은퇴 후 대학에 다시 진학했습니다. 오랜 꿈이었던 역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며 고개를 저었지만 그의 아내는 오히려 책을 사주며 끝까지 응원했습니다. 힘들어할 때면 당신이 배우는 모습이 내게도 큰 힘이 되라는 말로 용기를 주었지요. 정 씨는 그 응원 덕분에 결국 학위를 마치고 현재는 지역 도서관에서 강의까지 하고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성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새로운 배움, 새로운 관계, 새로운 취미 무엇이든 늦었다고 생각되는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은 혼자 걷기 어렵습니다. 옆에서 괜찮아, 할 수 있어라며 등을 두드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의 성장을 응원하고 계신가요? 혹은 여러분 곁에는 여러분의 성장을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늦은 시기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함께 성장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동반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끝까지 지켜야 할 진짜 인연입니다. 칠. 침묵조차 존중해주는 사람, 말없는 위로의 깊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편안한 순간은 말이 없어도 괜찮은 관계일 때입니다. 침묵을 어색하게 채우려 하지 않고 말 없는 시간조차 존중해주는 사람. 그가 바로 진짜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은 마음을 드러내지만 침묵은 마음을 지키는 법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때로는 침묵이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사 세 윤 씨는 몇 년 전 큰 사업 실패로 삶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시기를 겪었습니다. 매일같이 자책과 불안 속에 시달렸지만 차마 누군가와 긴 대화를 나눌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때 고향 친구가 묵묵히 집을 찾아와 함께 앉아만 있었습니다. 말없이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던 그 순간 윤 씨는 오히려 마음 깊은 곳에서 치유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상대가 침묵을 존중해 주었기에 가능한 위로였던 것입니다.
침묵을 존중한다는 것은 상대의 감정을 억지로 끌어내지 않고 자연스럽게 드러날 때까지 기다려준다는 의미입니다. 중년 이후 우리는 누구나 깊은 상처와 피로를 안고 살아갑니다. 이럴 때 불필요한 조언 대신 옆에 조용히 있어주는 존재는 삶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말 없는 위로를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나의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고 존중해주는 사람, 그가 바로 끝까지 함께해야 할 인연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진정한 위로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깊은 울림에서 비롯됩니다. 팔. 과거를 판단하지 않고 이해해주는 사람. 모든 인연에는 이유가 있다. 우리가 살아오며 쌓아온 과거에는 누구나 밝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수도 후회도 남에게 말 못할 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거를 판단하지 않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소중히 붙잡아야 할 진짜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에는 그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맺은 관계와 지나온 사건 모두의 배움과 의미가 담겨 있음을 알려줍니다. 인천에 사는 마흔여섯 세 최 씨는 젊은 시절 사업에 실패하고 한동안 빚더미에 올라 주변의 따가운 시선을 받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다시 일어서고 난 뒤에도 여전히 과거를 들추며 평가하는 이들이 있었지요. 그러나 한 지인은 끝까지 그의 과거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때의 경험이 지금의 너를 만들었어라며 이해해 주었습니다. 그 말은 최 씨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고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과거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묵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걸어온 길 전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울 점을 함께 찾아가는 태도입니다. 중년 이후 우리는 수많은 기억과 흔적 속에 서 있습니다. 그 모든 시간을 부정하지 않고 존중해주는 사람과의 관계야말로 인생의 후반부를 든든히 지켜줄 진짜 인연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과거 때문에 위축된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에도 변함없이 내 곁에 남아 나를 이해해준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 인연이 바로 놓치지 말아야 할 보석 같은 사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모든 인연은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존중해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벗이 됩니다.
구. 지쳤을 때 등을 내어주는 사람, 기대어도 괜찮다는 위안. 살다 보면 몸도 마음도 지쳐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내게 등을 내어주며 기대도 괜찮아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진짜 인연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서로 기대어 살아가는 것이 삶의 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짧은 가르침 속에는 인간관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 씨는 최근 직장에서의 압박과 가족 문제로 깊은 우울감을 겪었습니다. 하루는 친구와 함께 산책을 하다 결국 울음을 터뜨렸는데 친구는 말없이 김 씨의 어깨를 감싸주었습니다. 그 순간 김 씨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었다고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외로움과 지침이 잦아집니다. 그럴 때 등을 내어주는 사람은 단순히 위로자가 아니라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버팀목이 됩니다. 기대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신뢰의 표현입니다. 상대의 등을 내어주고 또 내가 그 등에 기댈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관계의 가장 깊은 힘이지요. 여러분의 곁에도 혹시 그런 분이 계신가요? 말없이 등을 내어주며 괜찮아, 내가 버텨온 것만으로도 충분해라고 전해주는 사람. 그 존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귀한 보석과도 같습니다. 기대어도 괜찮다는 위안을 주는 사람이야말로 끝까지 함께해야 할 진짜 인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만나는 인연은 셀 수 없이 많지만 그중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힘든 순간 곁에 남아주며 작은 기쁨을 함께 웃어주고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는 사람. 또한 슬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나의 성장을 응원하며 침묵조차 존중해주고 과거를 판단하지 않으며 지쳤을 때 등을 내어주는 사람. 이들이야말로 진짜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좋은 벗을 만나는 것이 수행의 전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관계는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중년 이후의 시간은 더 이상 많은 인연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끝까지 곁을 지켜줄 몇 사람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곁에 있는 인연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인연을 알아보고 놓치지 않는 지혜가 삶을 더욱 단단히 붙잡아 줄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면 공감의 징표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소중히 지켜오셨는지 댓글로도 들려주세요.